네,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마법 같은 수익으로 여러분들에게 힘을 드리고 싶은 차트 마법사 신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어제 이어서 하락하는 종목이 훨씬 더 많은 하락 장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매도세를 보여주면서 증시를 이끌고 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외국인의 매도세가 굉장히 강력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 환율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안 좋은 영향이 지속적으로 나와줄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지만 지금 다행히도 환율이 오랜만에 천삼백 원 이하로 살짝 내려와줬다는 점, 이 부분을 좀 기억해 두신다면 보시는 것처럼 하락의 코스피 장세를 보여주지만 저점이 지지가 된다면 지금의 자리는 바닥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다는 점에서 주가가 상승파동을 그릴 때 저점을 잡고 안정적으로 다음 반등 구간 수익을 가져가는 매매 전략으로 증시를 바라보신다면 조금 더 안전하게 여러분들의 매매를 즐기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 점 참고해 주신다면 제가 오늘 삼천만 원 가까운 수익을 내는 것보다 여러분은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전일 제가 제주은행 종목 자, 이렇게 급등 예고됩니다. 급등 예고합니다 라고 영상 남겨드리면서 종목 공유해드렸는데요. 자, 어떻게 됐죠? 오늘 제주은행 종목 상한가에 도달했습니다. 자, 이렇게 전일 남겨드린 종목이 상한가에 도달하는 대적중하는 영상 지속적으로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남겨드린 종목들 참고해 주셔서 여러분들 매매를 안전하고 즐겁게 좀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대적중하는 기가 막힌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이 되는 정보, 종목 준비해가지고 왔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한국항공우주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한국항공우주 종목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는데요. 자, 이전에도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죠. 이렇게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나서 눌리고 나서 매집, 그리고 상승 났을 때 고점이 넘어가면 강력한 하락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결국 이때가 마지막 시그널이 됐었는데요. 중요한 점, 저점을 깨고 났다. 근데도 불구하고 지금 수급이 되면서 저점을 높여준다. 그럼 다시 한번 세력이 매집한 흔적으로 보여야 되고요. 자, 보조 지표로 봤었을 때도 지금 가데나폭 구간에 들어섰었을 때 오비브이가 하락을 그려줘야 되는데, 이렇게 하락을 그려줘야 되는데 하락이 아니라 어떻게 한다? 횡보를 그려주면서 상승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다. 그럼 결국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지속적으로 강조해드리죠. 자, 게다가 피날레는 어디다? 이 칠십 구간. 자, 즉 파란색 이 보조지표 라인은 알엠아이라는, 알엠, 알에스아이라는 보조지표의 개량형, 더 좋은 버전이에요. 쉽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버전의 보조지표가 피날레는 언제 그린다? 파란색이 이 위에 있는 빨간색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고 난 이하의 피날레를 그린다. 근데 지금 아직 지금 돌파하려는 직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자, 오비브이가 횡보를 보여주, 보여주고 있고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럼 돌파하게 되면 큰 상승이 나올 거고 큰 상승 이후에 눌릴 것이다 라고 판단한다 해도, 판단한다 하더라도 지금 고점 부근에서 상승이 나와주면은 이 수익권 우리가 다 즐길 수 있는데, 오늘 음봉으로 나왔기 때문에 저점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겠죠. 이 매수해서 큰 상승의 수익을 다 가져갈 수 있다면 우리는 이 종목을 관심 있게 안 볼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왜 한국항공우주 종목이 상승이 나올지 제가 차트적인 분석, 수급 분석과 함께 뒤에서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남겨드릴 테니까 아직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은 분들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제가 지속적으로 남겨드린 종목들 말 그대로 역대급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죠. 상한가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아니면 못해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들이 당일 그리고 그 다음날 또 그리고 그 다음날까지 이어지는 이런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주는 종목들을 제가 잘 선정해서 계속 영상으로 남겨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말 그대로 대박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최근에 투자처를 찾지 못해 주식 재테크를 하신 많은 분들이 주가의 변동성에 원금 손실을 많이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조금이라도 보셨다면 종목 선정 힘들지 않게 최소한 제가 남겨드렸던 종목으로 매매 전략만 잘 세우셨다면 다들 큰 수익을 가져가셨을 수 있었을 테지만 많은 분들이 원금 손실로 발만 동동거리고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증시의 변동성으로 원금 손실 보신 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을 위한 원금 회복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작은 습관의 변화로부터 수익을 극대화되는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매매 방법을 교정할 수 있도록 제가 잡아드리겠다는 교육적인 목적을 가지고 진행하는, 이전에 제가 너무나 힘들 때 우연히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그분들의 마음을 이어가는 프로젝트입니다. 이천 개가 넘는 종목들 중에서 제일 강력한 급등이 곧바로 나올 이십 퍼센트에서 상한가까지 상승을 노려볼 만한 직장인, 사업, 살림, 육아, 공부 때문에 원금 회복 또는 그 이상의 수익을 줄 종목을 찾아 차트 보고 뉴스 찾고 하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해서 당일 바로 급등할 종목 단 한 종목을 일체 비용 요구 없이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하는 매매 시나리오와 함께 매일마다 문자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고요. 한 번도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수익 나는 급등주를 보시는 것처럼 매일 수익 주는 급등주란 이름으로 정확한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까지 알려드리고, 또 이렇게 알려드린 종목들은 다 어떻게 됐죠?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면서 상한가 또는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급등 종목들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었죠? 자, 오늘은 제가 제주은행 종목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제주은행 종목 이전에 강한 상승이 나오고 난 이후에 눌리고 있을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자, 금리 인상 여부에 따라서 지속적인 우려가 나와줄 수밖에 없고, 이때 우리는 하락할 때 다음 상승 구간을 잡아가기 위한 매매 전략을 세워야 된다. 그래서 흰 땡땡이 라인 부근에서 매수를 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극대화시켜 가야 된다. 그리고 앞서 고점에서 한번 매도하고 다시 한번 상승 이후에 눌렸을 때 매수해서 수익을 가져가야 된다라고 강조해드렸어요. 자, 이 말씀드린 부분 이때, 이때 십이월 십오일 날부터 영상을 지속적으로 남겨드리면서 같이 함께 공유드렸던 내용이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수익도 챙기고, 오늘도 말씀드린 대로 눌리고 난 이후에 강한 수급과 함께 시작하는 것을 보고 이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자, 예상했던 대로 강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금일 상한가까지 도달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수급, 차트 이슈까지 분석해서 최고의 종목 한 종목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른 것보다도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문자만 잘 따라오셔도 매일마다 매일마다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큰 금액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요즘처럼 힘든 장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 이 소액으로라도 저랑 같이 매일 해보시면 하루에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은 꾸준히 벌어가실 수가 있겠죠. 중요한 건 매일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고, 매일 수익이 쌓이다 보면은 원금 회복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자, 당장 내일 아침부터 이렇게 쉬운 단타 저랑 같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이이사오 오칠이칠로 여러분들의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자 그냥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제가 보시는 것처럼 오늘 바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시나리오 바로 공유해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한 종목 공유해 드리기 위해서 저는 사전에 관심 종목으로 많이 넣어두기도 하고요. 장 전에 이렇게 당일 이슈되는 뉴스까지 미리미리 꼭두 새벽부터 일어나서 준비해놔서 이것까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공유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안전하게 편안하게 여러분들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여드리는 이러한 정보는 제가 장전에 꼭두 새벽부터 일어나서 준비해놓은 이러한 정보들은 정말 자세하게 이렇게 다 정리해 놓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제 주식셰프라는 개인 사이트에 오셔서 개인 채널에 들어오시면 항상 장전에 항상 이렇게 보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서, 여러분들 혹시 종목 선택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신다면 분명히 여러분들 매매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다 보니까 이제 매일마다 무료 문자 사이트를 활용해서 공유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무료 문자 사이트를 활용해서 공유 도와드리다 보니까 가끔 문자가 안 갔다 하시는 분들이 생기시고 누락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보시는 것처럼 정확하게 여덟 시 오십오 분 이전에는 제가 무조건 문자 보내드리니까 혹시 문자 보내주셨는데 못 받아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장 시작 전에 다시 한번 전화 주시거나 문자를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아침에 이렇게 바로 매매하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 라이브 소통방을 운영하면서, 자, 장중이죠. 아홉 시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 저희 라이브 카톡방에서 장중에 실시간 종목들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사전적으로 미리 종목과 매수가, 목표가를 알려드리면서 다 같이 함께 이렇게 수익을 챙겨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장 전에는 종가 베팅까지도 해드리기도 합니다. 자, 정말 다양한 시간대에 많은 수익 내드리고 있는 저희 라이브 소통방에서 실시간 매매 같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자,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이이사오 오칠이칠로 라이브라고 보내주시면요. 자, 라이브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문자로 저의 카카오톡 소통방 링크 함께 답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같은 장세에서는 하루에도 종목의 상하 등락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공구우먼 종목이 상승을 보여줬다가 상승폭을 다 되돌렸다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고 있는 과정이죠. 이렇게 변동성이 큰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주는데, 이러한 변동성을 잡기 위한 매매 전략만 잘 세우신다면, 이러한 종목 선정만 잘 하신다면 반등 구간에서 상승 대비 훨씬 더 큰 수익을 빠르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변동성을 잡기 위한 매매 전략으로 항상 큰 상승 나오는 종목들 제가 찾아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매수하지 않으시더라도 매매 가격 전략과 종목 선정이라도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큰 만큼 익숙해질 때까지는 수익을 줄 때 항상 챙겨가는 습관 들이셨으면 좋겠고요. 강조드린 대로 지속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욕심 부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문자로 또 저희 라이브 카톡방에서 종목들 공유해드리고 매수 타점 공유해드리는 거 일체 비용 없이 공유해드리는 거니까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대신에 제 영상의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여러분들이 큰 도움을 주시는 겁니다. 그 힘을 얻어서 제가 또 좋은 종목 또 찾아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꾹 눌러주시고 내일 아침부터 저랑 같이 단타 매매 같이 해보시죠. 여러분들 매매에 많은 변화가 생기실 겁니다. 분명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삼천만 원에 지금 삼천삼백만 원이죠. 이렇게 난 수익보다 여러분들이 더 큰 수익을 저랑 함께 하신다면 가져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우주 관련된 종목, 로켓이나 인공위성이나 이런 부분에 관련된 테마는 플러스로 방산업과 관련된 연관성이 굉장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방산 관련된 업계에 지금 테마에 수급이 들어올 만한 이슈를 가지고 있어요. 자, 수급이 굉장히, 수주가 굉장히 크게 일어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방산업 관련된 종목군들이 지금 눌림목에서 지속적으로 저점 높여주면서 한 번에 장대 양봉이 나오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한국항공 종목이 지금 모습이 지금 이 자리가 강력한 상승이 나오기 직전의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관심 종목에 좀 넣어두셔야 되고요. 자, 보시다시피 수급이 굉장히 좋죠. 자, 그냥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 여기다 연기금, 사모펀드, 투신도 엄청난 수량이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어디다? 저점의 자리에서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다. 그러니까 충분히 다음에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반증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고, 자, 제주은행 종목도 제가 말씀드렸을 때 어떻게 됐었죠? 제가 상승할 때도 바라보지만 이때 눌렸을 때 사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눌렸던 자리에서 매수했으면 어떻게 했다? 큰 상승 가져갔겠죠. 자, 이렇게 한국 항공우주 종목도 오늘의 하락은 저점 자리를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자, 보시다시피 추세선은 이미 상방 추세선은 이미 돌입, 돌파했고요. 저점을 높여주고 있는 과정 속에서 지금 일정한 라인을 돌파 시도 실패, 돌파 시도 실패. 그리고 이번 돌파하면 어떻게 된다? 큰 상승 나와줄 것이다. 결국 이러한 깃발 패턴의 종목들은 꼭 관심을 넣어둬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기술적으로 지금 조만간 상승이 나와줄 걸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관심을 넣어서 이 종목 공략해 보시길 추천해드려요. 자, 주봉상으로 보셨을 때도 수급으로도 굉장히 좋고 이슈도 굉장히 좋고, 주봉상에 봤었을 때 저점 높여주고 있고, 이전에 있는 매물대 한번 해소시켜 주면서 언제든지 지금 장대 양봉, 이번 주 내에 지금 장대 양봉이 나올 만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꼭 내일 당장 관심 있게 두시면서 정확한 매매 전략을 세워서 안정적인 자리에서 매수만 하신다면은 충분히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으실 겁니다. 어떻게? 빠른 시일 안에. 그렇기 때문에 꼭 이 종목 공략해 보시고요. 하지만 나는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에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이이사오일 오칠이칠로 한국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한국 항공우주 종목에 대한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수와 매도 타점의 매매 시나리오, 돈 드는 거 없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 매매 시나리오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에 관심이 있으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제 매매 시나리오 받아보셔서 참고만 하시더라도 여러분들 매매에 정말 큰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아래 번호 연락 주셔서 매매 시나리오 한번 받아보세요. 제가 이번 달에도 엄청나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죠. 급등 수익률을 보여드리면 십일월 첫째 주부터 보시다시피 이수화학을 시작으로 한전기술, 포스코 엠텍, 미래나노텍, 부경지엔엠 이렇게 상한가에 도달하는 기염을 토했고요. 자, 십일월 이 주차에는 어떻게 했죠? 칠 일에 폴라리스 오피스를 시작으로 이 주차에는 지속적으로 매일매일 영상을 먼저 남겨드리고 다음날 이렇게 상한가에 올라가는 그런 기염을 토하면서 매주 매일 상한가 종목이 지속적으로 나와줬습니다. 자, 십일월 삼 주차에는 조금 약하긴 했죠. 십팔 퍼센트 시작으로 뭐 상한가가 나오긴 했지만 매일 상한가가 나오진 않더라도 못해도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드리는 종목들 전일 영상 남겨드리고 다음날 급등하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자, 지난주죠. 십일월 삼 주차에는 컴퍼니 K를 시작으로 다시 상한가 랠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십육 퍼센트도 엄청난 상승인데 이 종목 하나가 아쉬웠죠. 하지만 오늘도 보시다시피 웰크론한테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이때 이후로 못해도 지금 오십 퍼센트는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다는 점에서 제가 전일 영상 남겨드렸던 종목들 다 크게 상승을 보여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이번 주에도 상한가 랠리가 시작이 됐었는데요. 자, 이십일 월요일에는 한국테크놀로지 종목을 알려드리면서 상한가에 도달했었고요. 어제는 아시아 아이디티 종목을 알려드리면서 상한가에 도달했었죠. 오늘도 연달아 큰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오늘은 어, 전일 유라테크 종목을 알려드렸고요. 영상에서 남겨드렸고 그대로 금이 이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전일 이렇게 십일월 삼십일 날 분명히 상승합니다. 그러니까 못해도 삼십 퍼센트 간다. 그래서 혼자만 보세요 라고 자, 유라테크 종목 알려드렸는데, 자, 유라테크 전일이죠. 십일월 이십구일 날 이렇게 분석을 해서 충전소 테마와 전기차 충전소 테마와 세송 테마를 갖고 있는 이 종목이 지금 눌려주고 있고 지금 이곳에 대한 충분히 상승의 여력이 만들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흰색 구간에서 일 차 매도, 이 차 매도 하면서 꼭 수익을 가져가셔라. 놓치지 말고 이 종목 공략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금일 이십칠 퍼센트. 자, 이거 잘못했죠. 죄송합니다. 자, 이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보여주면서 많은 분들이 수익 챙기셨을 텐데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항상 어떤 종목이건 제가 영상을 남겨뒀는데 그 종목에 매매 전략을 잘 못 세우겠다. 매매 전략이라면 정확한 매수 가격, 매도 가격이 되겠죠. 자, 그런 부분을 잘 못 세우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유라테크 종목 제가 알려드린다고 했었고, 영상에서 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종목 보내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대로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종목가 다시 한번 종목 알려드리고 매수가와 매도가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 제가 보내드렸고 다시 유라테크 종목으로 수익을 거두셨을 텐데, 자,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어떻게 했죠? 원금 회복 전부하고 너무 기쁜 마음에 술 한잔 하셨다고 합니다. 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이렇게 부탁을 드렸는데, 자, 오늘도 수익 챙기셨겠죠? 자, 여러분들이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시는 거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 안주하지 마시고 제가 왜 그 종목을 샀는지, 제가 그 종목도 말, 알려드렸는지, 자, 왜 이곳에 매수 타점을 잡았는지 그런 부분도 명확하게 기억을 해보시면서 한 번쯤은 의심을 품어보면서 매매 전략 그리고 수익 내는 방법조차도 여러분들 걸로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궁극적인 목표는 여러분들이 독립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 거고요. 제가 보여드리는 이런 분석 방법들을 여러분들 것으로 항상 가져가셨으면 하는 마음에 자, 이렇게 보내드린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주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급등단타 종목 함께 살펴봤고, 제가 딱 한 종목, 한 종목 추천해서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상한가 가는 대박 수익 랠리 보여드렸죠. 이런 급등주 알려드리고 있죠. 당일 이십 퍼센트 이상 변동성을 줄, 그리고 상한가까지 가줄 시장에 강력한 이슈를 가지고 온 주도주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종목을 받아보느냐, 아래 번호로 이렇게 숫자 일이라고만 남겨주시면 급등 종목 정확한 타점까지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어떻게 계속 상한가를 적중하느냐, 적중 비법이 뭐냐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제 적중 비법은 바로 검색기죠. 시장주도 상한가 검색기. 제가 굉장히 오랜 기간 심혈을 기울여서 연구했고요. 결국 B랑 C, 결국 이 두 가지의 키워드를 완성시키면서 완벽에 가까운 검색기를 만들어냈습니다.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도 요즘 정말 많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도 쉽게 하실 수 있게 검색기 만드는 방법 자료 정리해 놨거든요. 여기에 키워드만 입력하시면 정말 그냥 끝이 납니다. 제가 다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은 입력만 하시면 됩니다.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검색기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처럼 변동성이 강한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수익이 나는 사람은 계속 나고 있습니다. 제가 상한가 가는 종목 대박 급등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고 항상 즐거운 수익의 하루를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